네, 안녕하세요. 강은호입니다. 어제 11일차 업로드하는 날이었는데 야외에서 비를 좀 맞으며 진행한 행사가 늦게 끝난 데다가 목 상태가 좀 좋지 않아서 업로드가 늦었습니다. 오늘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 정강정책인 경제 부분의 7번째 단락 사회적 경제 성장 기반 조성과 지역 공동체 발전 부분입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사회적 경제 성장 기반 조성과 지역 공동체 발전. 계층, 세대, 지역 간의 불평등과 양극화를 해소하고 고용, 복지, 주거 등 다양한 사회 문제를 자율적이고 주체적으로 해결하기 위해 국민 경제의 다양한 주체 중 하나로서 사회적 경제 조직을 육성한다. 사회적 경제 활성화를 통해 사회 구성원의 이익과 사회적 가치를 극대화하고 사회 통합에 기여하며 양극화 해소, 좋은 일자리 마련, 지역 경제 활성화, 국민의 삶의 질을 제고한다. 지역 공동체 기반의 다양한 사회적 경제 기업을 육성하며 살기 좋은 지역 공동체를 만들고 지역 재생과 지역 순환 균형 발전을 추진한다. 사회적 금융 조성, 공공기관 사회책임 조달 강화 등 민관협력 동반자로서 시민사회 기반의 사회적 경제가 지속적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사회적 경제 기본법 제정 등 제도적 기반을 마련한다. 사회적 경제는 사회적 가치를 추구하는 경제 활동이라고 할 수 있는데 사람과 사회적 가치 추구를 목표 최우선에 두는 경제활동입니다. 지난 2019년 문재인 정권 당시에 사회적 경제 3법을 발의하고 입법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이 있었는데 아쉽게 불발되었고, 이번 이재명 정부에서는 아예 국정과제로, 81번째 국정과제로 사회연대 경제 성장 촉진, 또 사회연대 경제의 기본적인 제도를 육성하는 것이 국정과제로 채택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번 22대 국회에서는 발의가 지금 현재 굉장히 활발하게 이루어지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여러 의원님들이 각자 대표 발의 많이 하셨고요. 이게 사회적 경제에서 지금은 사회연대 경제 기본법으로 이름을 살짝 바뀌어서 추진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유엔에서는 2015년에 벌써 지속 가능 발전 목표 실천 전략으로 사회적 경제를 택했고, 2023년 4월에는 사회연대 활성화 결의안을 발표하기도 했고요. OECD에서는 2022년에 사회연대 경제 및 사회혁신 권고안으로 발표를 했습니다. 더 이상 사회적으로 생기는 여러 가지 문제가 시장 경제나 아니면 정부 조직의 개입만으로는 해결하기 어렵고, 또 문제도 워낙에 다원화되어 있고 다 복잡해져 가고 있죠. 그런 문제들을 사회적 차원에서 함께 해결해 나가는 것들이 필요한데, 전국의 거의 사회적 경제 모델들이 한 3만여 개가 넘게 활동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사회적 기업이라든지 뭐 협동조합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마을기업이라든지 소셜벤처 이런 형태로 다양하게 유지가 되고 있는데, 이런 것들을 이제 조직적으로 육성하고 관리하고 또 법안을 발의해서 법률적으로 관리할 필요가 있다. 22대 국회에서는 반드시 이루어지기를 바라고요. 지난 8월 28일에는 저 국회 대강당에서 국회 의원회관 대강당에서 사회연대경제 입법 한마당 및 더불어민주당 입법 촉진단 발족식이 있었습니다. 이만큼 사회연대 경제에 대한 입법, 사회연대 경제 기본법에 대한 그 입법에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 요즘이니까 응원을 열심히 하면서 법안 내용으로 어떤 것들이 이루고 있는지 잘 살펴보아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12번째에서 뵙겠습니다.